앎으로 가는 계단 계속 과정. 제 26계단. 나는 오늘 큰 공동체에 관해 배울 것이다. 당신은 오늘 큰 공동체에 관해 좀 더 배울 수 있으며, 마음만 먹으면 훨씬 더 많은 것을 배울 수도 있다. 당신은 큰 공동체 영성에서 공부한 것을 통해 새로운 관점을 얻었으며, 좋은 위치에서 볼 수 있게 되었다. 바라보기 좋은 이 위치에 올라서라. 이 관점을 활용하라. 그러면 다른 방법으로는 볼 수 없는 것을 볼 것이다. 큰 공동체는 당신 삶의 큰 그림이며, 당신이 누구인지, 당신이 세상에 왜 왔는지 이해할 수 있는 큰 맥락이다. 큰 공동체는 개인적 선호나 불안 너머에 있는 당신 삶의 영역으로 당신을 데려가 세상과의 관계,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, 지구 진화와의 관계 안에 있게 한다. 당신이 오늘 받아들일 수 있는 계시가 바로 이 부분이다. 이것은 계시가 될 것이다. 왜냐하면 당신을 하찮은 사람으로 만들고 당신 마음을 아프게 하며 어둠 속에 계속 있도록 하는 수많은 제약에서 이것이 당신을 자유롭게 해줄 것이기 때문이다. 당신의 미래는 큰 공동체에 있으며 당신의 일도 큰 공동체에 있다. 당신의 준비는 큰 공동체를 대비하는 것이다. 당신 개인의 관심사나 당면한 문제와는 한참 거리가 멀어 보이지만 바로 이것이 당신 삶의 의미와 방향을 알려주는 것이다. 왜냐하면 지금은 인류가 큰 공동체 맥락에서 인류의 기회와 공경을 자각하기 시작하는 시기이기 때문이다. 또한 사람들이 삶의 큰 맥락 속에서 준비하는 법을 배워야 하고 삶, 현실, 영성에 대해 교육받는 법을 배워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이다. 긴 고요 연습과 시간마다 행하는 알아차림과 분별력 연습을 통해 오늘 이런 배움에 대한 소망과 역량을 키우라. 또한 오늘 큰 공동체와 당신과의 관계를 숙고하는 시간을 가지라. 더 많이 알고자 하라. 더 많이 알기를 청하라. 삶을 높은 수준에서 이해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장막을 뚫고 나가려고 노력하라. 연습 26. 30분 명상 한 차례와 묵상, 그리고 시간 연습.